사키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한국말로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 사는 사키라고 합니다.
엄청 잘하네, 한국말. 한국말 너무 잘하시네요.
아니요. <laughs>
어, 어, 한국, 한국말 언, 아!
뽀현욱 웨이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
우리 웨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구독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시작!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와, 엄청 잘하네. 아니, 언, 한국말 언제부터 배웠어요?
대학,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대, 아, 아, 대학교 혹시 한국어, 한국어, 메이저가 한국어예요?
네, 전공은 한국어입니다.
아, 전공이 한국어예요.
네,
왜요? 왜? 왜 한국어가, 한국어과? 그러면?
네.
강코쿠진고, 고, 강코쿠, 강코쿠고, 강코쿠고가,
한, 한국어학과.
강코쿠고가까?
네,
라고 합니까? 깡코쿠고가까.
네, 네,
어, 쿠쿠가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 깡코쿠고가까. 아, 깡코쿠고가까. 아, 다이가쿠. 어, 다이가쿠 깡코쿠고가까. 아를 그, 이제, 어, 좋습니다.
네,
어, 다이각세. 어, 그, 니주, 니주니, 어, 스물두 살 맞죠?
네. 일본 나이로 스물두 살.
일본 나이로 스물두 살, 만으로 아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 나이로 스- 니주, 니주산.
스물세,
하이!
네.
어, 어, 근데 뭐지?
<laughs>
그, 우리 사키상은 그, 제 방송을 어디서 봤어요?
처음 유튜브에서 봤어요.
유튜브에서, 어, 난, 난 동영상, 어, 난, 난 비디오.
네. 어, 일본 몰래카메라.
아, 일본 몰래카메라로.
네,
해, 이거.
네,
아, 해, 이거를 보셨구나. 나니, 이거.
네.
오.
재밌었어요.
어, 그래서 약간 이제 보고 싶어서 아프리카 티비를 까신 거예요? 설치.
네.
음. 근데 왜 한국어과에 간 거예요?
어, 케이팝을 좋아해서.
자, 어떤 케이팝? 어, 누구?
샤이니요.
샤이니, 드림걸!
네네네.
아, 어, 또 샤이니, 또!
또, 어,
보선이, 보선이.
뽀송이.
호호. 깡꾸꾸고, 아, 깡꾸꾸고로 그런 말을 뭐라고 하냐면, 아,
네.
어, 아니에요. 그만할게요. 그, 아, 뽀선희.
보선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すごいね. <laughs> 어, 海賊王に俺はなる. 어, 좋습니다. 아니, 그, 제 방송은 그러면은, 얼, 보- 방송 보신지, 어, 방송 본지 얼마나 됐어요?
어, 구월 말부터?
그, 구월. 구월부터.
네.
すごいね.すごいね. 어, 여러분들, 제 방송에는, 어, 日本, 日本에 사시는, 日本, どこ, どこ, どこ city, どこ city?
사이타마.
사이타마? 아, 사이타마. 에, 어, I know, I know, I know가 영어인데, 어, 어, 本当,本当, 어, 사이타마, 어, 사이타마 현.
네. 네.
음, 사이타마 현.
사이타마현.
어, 원펀맨 이름이죠.
사이타마시.
원펀맨 이름. 그래서 원판!
네.
어, 또 그, What's your hobby? 아니, What's your, 어, 그, あなた, 영어 못해요?
제가 영어 못해요. 네.
<laughs> 한국어는 하는데 영어를 못해요? 음, 어, 난, <laughs> 어, 나 뭐, 내가 더 잘하네, 영어를 그럼.
네. 그냥,
음, 그, 제가 더 영어를 잘하네.
네.
어, 그, 난 합, 난, 하, 음, 음, 아, 한국어로 취, <laughs> 취미,
그냥 한국어로 해주세요. 네.
취미가 뭐예요?
어, 취미는 한국 음악을 듣는 거.
뽀선희 노래 듣기, 뽀선희 노래 듣기.
뽀선, 뽀선희 노래 듣기.
어, 좋다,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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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이야기하기 잘하, 어, 바다 이야기, 어, 그 받아서 이야기하기를 잘하네.
애기야.
바로, 어, 뽀선희 노래 듣기. 다음부터 이제, 어, 어, あなた,あなた friend, 음, 취미가 뭐야?
네. 네네.
그럼 뽀선희 노래 듣기 하는 거예요.
네.
응?
알겠습니다.
아, nice, nice. 아, 나이스. 어, すごい,すごい. 어, すごい. 어, すごいです,すごいです. 어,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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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선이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저한테?
어, 노래 목소리 너무 좋아요.
아, ありがとね.
너무 예, 예쁜 목소리인 것 같아요.
에, 에.
네.
나니, 나니?
나니?
음?
예쁜 목소리?
네.
에?
너무, 너무 좋아요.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laughs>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 이테키마스. 아리가또, 아리가또.
이때라샤이.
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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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말.
음, 팬분들 다 착해서 좋아요.
팬, 아, 다 착해서 좋아요. 근데 한국말을 너무 잘해서 사람들이 지금 놀랐어.
네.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로.
아주 잘 못돼요.
아니, 그, 그러면은 삼 년, 공부 삼 년 한 거예요?
네. 네.
와. 그럼 한국 내, 한국 이름 뭐예요?
한국 이름?
음, 한국, 한국 이름 따로 없어요?
없어요. 그냥 사키레.
없어요?
네.
그러면은 제가 지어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아나타, 아나타 나마에와, 음, 초파.
네. 뭐예요?
아, 음, 아, 아, 아나타 나마에와, 어, 나가사키.
쪼빠?
어, 나가사키.
나가사키?
어, 나가사키. 나가사키 데스.
그거 지역 이름 아니에요?
아, 아, 장난이죠.
<laughs>
어, 장난이죠. 어. 아, 그 나가사키 그 현이 있어요. 나가사키 현?
네, 있어요.
아, 나가사키에서 한국은 지금 그 이자카야?
네. 네?
알아요? 이자카야?
네네네.
이자카야 한국에 이제 일본 술집이 되게 많아졌어요.
어, 네.
네, 알고 있어요?
제가 가끔 한국에 가요.
아, 진짜요?
네, 그 이천십오 년 때 유학을 갔었어요.
아, 유학을 왔었어요.
네.
얼마나?
음, 일 년,
일 년?
네,
아, 일 년. 오, 그래서 한국을 잘했구나. 어학원 다녔구나.
네.
와, 연세대학교,
아니요. 수원대학.
수원대학교, 에 수원, 스고이, 수원, 스고이.
네.
근데 한국말 진짜 잘하는구나.
근데 제가 한국어 까먹었어요.
어. 아, 까먹었어요.
<laughs> 다.
그래서 방송 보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네, 네.
얼마나, 얼마나 많이 늘었어요, 한국어.
아, 요즘 리리도 배웠고,
리, 아, <laughs> 아, 리리. 아무 근데 소용이 없어. 사회생활 할 때, 어, 한국 사람들한테 리리라고 하면은, 어, 그, 고노야로 이렇게 해요.
네.
고노야로!
아, 그래요?
리리요. 어, 아이, 아이, 그, 그, 아니, 농담이고, 그, 리리는 못 알아들어요. 어, 리리는, 리리는 그냥 줄임말.
아,
그런 거 뭘 배워야 되냐면, 제이엠티 해보세요.
네.
제이엠티.
제이엠티.
제이엠티가 뭐게요?
좀 맞다.
<laughs>
맞아요?
어, 뭐야! 저, 와, 어떻게 알아요? 그, 인싸, 인, 인싸는 뭔지 알아? 인싸, 인싸.
그거, 음, 인사이드.
인사이더. 오, 다 하네.
인사이드.
아니, 무슨, 인싸 언어 다 하네. 아, 방송에서 제이엠티, 제이엠티 하니까, 와, 와, 니혼 인싸 데스.
네네. 배웠어요.
사키상 스고이네. 니혼 인싸 데스. 어, 니혼진 인싸. 사이타마 니혼진 인싸.
감사합니다.
와, 스고이네. 어, 제이엠티를 아는, 아는구나. 그럼 혹시,
네.
티엠아이.
아, too much information.
스고이네! 사키상!
네.
나가사키상! 스고이네! 어, 아니, 아, 지금 그런 거는 근데 이제 방송 언어인데, 오, 아니, too more information, 어, 어, 약간 많은 정보들을, 어, 그런 거, 그 사실 두 가지만 알면 돼요.
많이 배우고 있어요. 네.
어, 저, <laughs> 다시 한번, 제이엠티가 뭐라고요?
좀 맞땡.
아, 우리가 잘못, 아, 아, too much, too much 미안. 아, 제가 잘, <clears throat> 어, 좀마땡.
Too much.
아, <laughs> 귀여워 죽겠다. 아, 좀마땡. 아, 진짜 너무 귀엽네. 아, 좀마땡. 아, 아, 진짜 귀엽네요. 아, 사키상, 가와이네.
네. 아니요.
기레이네.
아니요.
맞아요. 아, 제이엠티네, 진짜. 오늘, 오늘 방송 제이엠티야. 아, 너무 재밌다, 진짜. 어, 사키상, 한국, 어, 깡코쿠노, 깡코쿠노고. 나이스.
나이스. 어,
제이엠티가 음식 먹을 때 쓰는 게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음식. 맞아요. 음식 때문에 쓰는 거예요. 그냥 장난친 거예요, 지금.
아, 죄송해요.
존마탱. 어, 아, 진짜 오늘 진짜 재밌다. 아니, 일본, 일본은 진짜, 와, 저 일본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일본에서 만약에 내가 일본을 가면 추천, 노, 노- 어디에 놀러 갔으면 좋겠다 하는 데 있어요, 혹시?
네. 음, 뭘 하고 싶어요?
음, <laughs> 뭘 하고 싶냐고요? 잠시. 음, 관광. 어, 그냥 저스트 관광. 어, 관광을 하고 싶죠. 예. 어,
음,
어, 온천, 온천. 어, 대려, 대려 묻, 묻네. 어, 아, 나 순간, 순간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
<laughs>
어, 순간, 어, 어, 뭘 하고 싶어요?
온천?
어, 어, 뭐지? 어, 온천도 좋고, 어, 온천, 그리고, 아노, 온, 어, 온천, 그리고, 뭘 해야 할까요?
네.
<laughs> 뭐가, 뭐가 좋아? 어, 일본은, 일본은 뭐가 좋아? 아, 노, 어, 내가, 내가 일본인이 돼가고 있는, 오케이.
어,
어, 사키상, 어, 사키상 엠씨 데스까? 어, 엠씨 데스. 오, 스고이. 어, 오사카, 오사카는 뭐가 좋아요, 오사카?
오사카에서는 일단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 먹고.
네, 타코야키나 오코노미야키를 먹고,
아, 타코야키나 오코노미야키를 먹고. 음.
네, 그리고 유니, 유니버설 스타디오 자판.
유니버셜 스튜디오.
네, 그, 거기 진짜 재밌어요.
음. 아, 재밌어요. 전 디즈니랜드 가보고 싶어요.
네,
디즈니랜드.
어, 놀이, 놀이기구 많이 타고 싶, 놀이기구 많이 타고 싶으면, 네,
고코 데스까? 무리? 무리 데스까? 아, 놀이기구. 놀이기구 많이 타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유니버설.
유니버셜. 자, 오사카 갑니다.
네, <laughs>
오사카 가야겠구만. 어, 오사카 데스.
네,
어, 와타시, 와타시 트래블 오사카 데스. 어, 트래블도 영어인데? 그, 여행은 뭐라 그래요?
료코,
료코,
네,
아이, 료코, 료코상, 아, 료코상이 아니, 사키상. <laughs> 어, 유니버셜 가서 놀이기구 못 타면 어떡하냐고? 가야, 가야겠지. 어, 일본어 좋네요. 어, <laughs> 재밌네, 오늘. 어, 어, 교, 코코아, 어, 코코아, 재밌어요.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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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개 국어를 하네.
네.
아, 삼 개 국어 저도 모르겠. 아, 재밌어요. 뭐라 그래요? 우르시네?
楽しいね。
타노시네. 어, 타노스요?
楽しい。
아, 타노시. 아, 타노시네.
네.
아, 타노시네. 어, 今日楽しいです. 어, 楽しいです.
네네.
はい. 어, すごい楽しい. 어, 楽しいね. 어, 웃겨요는 웃겨요.
笑える。
笑えるね.
네.
에, 笑えるね. <laughs> 笑えるね. 어, 그래요. 오늘 그, 어때, 笑えるね. 어, この番組は笑えるね. 어, <laughs> 어, 혹시, 어, 비웃었는데?
그거 채팅 보고 있어.
아, 채팅 봤어요.
네.
아이씨, 못 알아듣는 단어 좀 말하고 싶다. 잠깐만, 한국 어려운 단어 뭐 있어? 자, 기다려봐. 아, 너무 다 알아들어가지고 한국 사람이랑 통화하는 것 같아. 잠깐 기다려보세요. 아, 산기슭이 뭐예요? 산기슭.
다시
산기슭.
산키스?
예, 모른다, 모른다. <clears throat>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뭐예요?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이런 거 사실 필요 없어. 어, 이걸 사실 진짜 일상생활에서 <laughs> 최전방. 야, 아니, 무슨, 어, 일본 분인데 어떻게 최전방을 알아요. 아, 진짜. 어, 아, 너무 심하네. 어, 최전방, 영 점 조절.
최전방. 최전방. 연천 조절.
어, 영 점 조절. 음,
연점 조절.
음, 혹한기 훈련.
국강기훈련.
오케이! 복무신조!
봉고신주.
우리의 결의!
우리의 결의.
오케이! 나는
나는
대한민국
대한민국
군인이다!
군인이다.
군인 아니잖아요.
그건 알아요.
<laughs>
<laughs>
아, 이거 복무신조 이거. 그 군대 가면은 이거 외워야 되는 거 있어요. 어, 군진.
아, 그래요?
어, 깡쿠쿠노 군진, 어, 외워야 되는 거 있어요.
아, 네.
깡쿠쿠노 군진.
아,
어, 군, 군인 아니잖아. 어, 각세.
네.
다이가쿠세 데스. 어, 난 다이가쿠세.
네.
네?
난 다이가쿠. 도코 다이가쿠.
도쿄에 있는 대학.
아, 도쿄, 도쿄 다이가쿠?
아니에요, 아니에요.
에 <laughs> 전방 수류탄. 하지 마, 여러분들. 전방 수류탄. 어, fire in a hole 이런 거 하지 마. 아, 과하네.
중반수류탄.
어, 어, 타다끼. 어, 어, 타다끼 조, 어, <clears throat> 어, 우르시네, 아, 오이시네, 타다끼.
타다키.
어, 소고기 타다끼. 음, 라멘.
어,
음, 아, 에또, 에또, 음, 라멘, 오코노미야키, 어, 타코야키, 음, 사케.
라멘. 네.
<laughs> 아, 오이시 사케. 어, 사케 데스.
아,
어, 오이시 사케네.
음.
에, 에, <laughs> 이노무사키래. 야, 이노무사키 누구야? 어, 어, 사케, 오이, 오이시 사키, 어, 어, 또, 또, 엔, 아노, 또, 야, 또 뭐 있냐, 얘들아? <clears throat> 야, 또 뭐 있어? 그거, 한, 한국, 한국구진, 어,
네,
어, 좋아하는, 어, 스-
네.
아, 스키다시. 스키다시.
好きだし。
아, 스키다시. 사케, 스시, 어, 규동, 가츠동, 소바.
오, 네, 네, 네.
예, 소바. 소바 오이시네. 쇼유 라멘. 에, 라멘 오이시네. 어, 지금 전데 어디로 흐른 거냐고? 괄도 네넴띤. 아니, 롬곡. 혹시 괄도 네넴띤 알아요? 괄도 네넴띤?
괄도 내는지?
음, 혹시 롬곡, <laughs> 야, 당연히 모를 거 물어보지 마세요.
몰라요.
이거는 한국 사람도 몰라. 어.
괄도 내는지.
<laughs> 아, 닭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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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닭광이야.
닭광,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그, 어, 와라바시, 와라바시. 어, 젓가락 와라바시. 음. 젓가락 와라바시 맞죠?
롬곡, 와리바시.
<laughs> 어, 왜 와라바시라 그러지? 어, 깡쿠쿠지노 와라바시라고 하는데, 어. 오봉, 오봉, 그릇 오봉.
어, 뭐.
오봉. 아, 그리고 이거 뭐지? 어, <clears throat> 스메끼리. 스메끼리 그, 그, 어, 손톱깎이 스메끼리.
어, 왜 알아요?
에?
왜 그거 알아요?
어, 아노, 와타시 grandfather say I.
아, 아버님이 그렇게, 아, 아, 할아버지.
아, 어, 아, 아니야. 그, 할아버지. 어, 어, 할아버지가 했었어요. 썼었어. 어, 오봉, 어, 와라바시, 어, 스매끼.
아,
<laughs> 아, 와타시 아니고 보쿠야? 아, 남자는 보쿠라고 해야 돼요?
네. 보크 아니면 오래.
오레와
네네.
가이조쿠오니. 오레와 나루.
네.
<laughs> 아, 해적왕 돼야 돼요? 에이! 아나타와 도모다치 다요!
저요?
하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리가토네. 아, 타노시네. 오, 외웠어, 외웠어.
네.
타노시네. 今日は楽しい、今日、今日、この番組は楽しいね。
네. 방송 진짜 재밌어요.
아, 진짜 재밌어요. 음, 여기서 그, 사키상,
네. 네.
곤방와, 아, 아, 곤방와가 아니고 그, See you again.
고마워.
<laughs> 아, 아니, 아, 本当にすみません. 아, 아, 아니, 어, 아, 아니, 잘 자지 않아.
아니요, 아니요.
이제 그거 다음에 또 통화하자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 재밌네. 오늘 재밌네.
아,
아, 오레, 오, 오츠, 오츠카레, 오츠카레, 오츠카레 사마 데시타. 오, 뭐야? 무슨 말이야? 오츠카레 사마 데시타. 카레 먹고 싶다. 나 카레 먹었는데. 점심. 오츠카레 사마 데시타 뭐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오츠카레 사마 데시타.
오츠카레사마 데시타.
응. 규동 데스.
그 아는 단어를 막 쓰시네요.
아, 아, 가츠동 스키다요. 아, 아는 단어가 너무 없어. 아, 씨. 어, 타코야키네. 타코야키네. 아, これはたこ焼きは、あの、たこ焼きです。あ締め切りですか？へえ。
그 한국에서 지금 유행하고 있는 단어는 뭐예요?
어, 네. 제이엠티. 어, 제이엠티, 어, 요즘에 뭐가 유명하죠?
그거 말고.
하지, 얘들아? 어,
그거 그 그 단어를 쓰면 좀 한국 사람인 것 같은 그런 단어.
음. 어, 근데 그 단어 쓰면은 이상하게 볼걸?
네. 아, 그거는 안 돼요.
에? <laughs> 이상, 어, 어, 제이엠티다, 그럼. 에? 어.
괄도 내냄띠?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괄도 네넴띠는 안 돼. 다메다요. 괄도 네넴띠다.
나쁜 말이에요?
어, 무슨 말이냐면, 그, <laughs> 야, 이거는 그냥 가르쳐줘도 필요가 없어.
네.
괄도 내냄띠 이런 거는, 보, 롬공 눈물, 노, 노, 옴놈 이런 거는, 이게 뭐냐면, 거꾸로 되어 있는, 아니, 괄도 내냄띠 거꾸로 되어, 팔도 비비면 알아요, 혹시?
네. 몰라요.
그, 어, <clears throat> 라멘.
비빔면?
어, 강코쿠노 라멘.
아,
어, 그걸 이제 비슷해, 비슷하게 그, 설명도 어렵네. 설명도 어려워. 아우. 어, 맞아.
비빔면은 알아요.
비빔면인데 앞에 팔도 그냥 이제 그 팔도가 <clears throat> 약간 그런 거예요. 샤니. 아, 샤니는 한국, 한국 건데. 그, 시- 아, 샤오미, 아, 샤오미 중국 건데? 어, 잠깐만. 어, 어, 그,
신라면?
아, 아, 어, 농심. 어, 뭐 이런 거.
아,
어, 삼성, 뭐 이런, 이런 이제 그, 회사요, 회사.
아, 회사 이름?
어, 어, 샤넬, 아, 샤넬 이런, same thing, 어, 근데 과, 어, 괄도 네넴띤, 어, 그게 보이는 대로 이렇게, 어, 팔도 비빔면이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괄도 네넴띤이라고 해요.
아, 괄도 네nem띠. 아, 쓰지 않네요, 그럼.
어, 쓰지 않죠. 바보들이에요. 어,
아,
stupid person, 아니, 그, 나, 이상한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한국어로?
아니? <laughs> 뭐, 제가 지금, 내가 지금 이상한 사람을 뭐라고 하냐고 했는데, 한국어로, 한국어로 이상한 사람들, 어, 이상한을 일본어로 뭐라 그래요?
네. 変な人。
変な人変な人バカ野郎いただきます変な人 아, 変な変な 맞아. 変な人
네.
変な人ありがとう変な人 비슷한데? 아, 재밌다. 아. <laughs> 뭘 자꾸 자, 자, 뭘 자꾸 아 근데 진짜 いただきます는 진짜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그쵸? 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랑 진짜 예.
네.
いらっしゃいませ 이거랑 이런 건 되게 이제 한국어도 한국 사람이랑 이제 일본 한국어랑 일본어랑 사실 좀 약간 비슷비슷한 게 많잖아요.
네.
あの人はありがとう.
음, 네. 나니? 어, <clears throat> 그, 니, 일본에, 일본에 막 그런, 막 무한, 아니, 무한도전 알아요?
네.
예능, 예능 프로.
네네. 알아요.
예능 프로 같은 거 보면은 진짜 그 리액션 진짜, 니혼 리액션. 에, 아, 아, 나니?
아,
어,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좀, 그죠?
음. 아, 나도 힘들겠다. 아, 나 지금 머리 아프 너무 웃어가지고. 아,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근데 진짜.
네, 저도 재밌었어요.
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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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우리 통화해요.
네.
해, 스게.
열심히 한국어 공부할게요.
한국어 공부 지금 충분한 것 같은데? 어, 제이엠티 알면 충분해요.
아니에요.
제이엠, 제이엠티 아는 일본인 없어요. 제이엠티는 아무도 모를걸? 일본인들. 일본인들이 제이엠티 알면은 한국 사람이에요. 예.
그럼 제이엠티 많이 쓸게요.
음. 제이엠티, 제이엠티. <clears throat> 아니, 제이엠티라고 이제 쓸 땐 제이엠티라고 해야 되고, 말할 땐 존마탱이라고 해야 돼. 뭐라고요?
좀마땡,
어, 근데 요즘에 또 조금 길어졌대요. 존마탱구리.
좀마땡구리,
어, 존마탱구리야, 이거. 어, 이렇게.
그, 구리?
이제 그 한국어과 친구들이랑 마- 먹다가 존마탱구리야.
음. 네,
이렇게 하면 돼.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음, 음, 한번 마지막으로 존마탱구리 하면서 마무리합시다.
네, 좀마땡구리.
아, 너무 귀여워. 고마워요. 아, 근데 방송에서 예쁜 말만 써야겠어. 고맙습니다.
네, 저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해요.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네, 어, 뭐라, 일본어로 뭐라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さきさん。
네,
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